안녕하세요. 고태경입니다. 오늘은 님과 함께
클래시 로얄 전투
두른 두르든 두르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티 걸었어요.
제가 파티? 아, 제가 할래요.
일단은 덱을 보여주세요.
덱?
아, 신청자분 오셨죠? 그러면 빨리 차례 오세요.
아니야, 발키리를 좀 파볼.
발키리 넣으면은 저가 못하는데.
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차피 이건 난
아, 한 판만 하고.
한 번만 하고 일단 엘릭서를 모아준다. 이 사람 엘릭서 낭비하네.
야, 그때는 폭탄병 싸줘야지.
쌈병 없는디요 지금은?
왜요? 뭐야?
아, 이 사람은 고블린 토용 하면은 미니 페카.
말했고요. 미니 페카 쓰레기.
미니 페카 좋음.
쓰레기.
카라. 발냄새.
발냄새, 썰구요. 발냄새.
쩔구요. 발냄새. 쩔구요. 발냄새. 쩔구요. 발냄새. 쩔구.
2, 4, 6레벨. 2, 4, 6레벨.
기사 6레벨. 기사 안 6레벨.
뭐하세요?
뭐 하세요?
실수가 앞에서
기사 5레벨. 기사 100레벨.
2, 4, 2, 4, S레벨, 2, 4.
100레벨. 나사 이거다!
여기서 대포를!
32개 얻었어. 32개. 얻었어. 잠깐만, 정신없어.
그러면 빨리 한판 붙죠. 저랑 같이 한판 붙죠. 아.
뜨드든.
일단은 둘이 붙였고요. 저가 아레나 3이죠. 일단은 네,
아이, 이 범마 와, 사기야!
사기죠? 깡통로드.
나는 또 3. 좀 잘하는디, 이 바보가.
좀 잘하는디? 좀 잘하는디?
발크르. 아, 발냄새 잘못했어.
발키리. 발키리.
발냄새 잘못했어. 발냄새님 잘못했습니다.
발냄새님, 폭탄병을 소환해주지.
그럼 나 베이드를 소환해주마.
그러면 나는 버스키병을 소환해주마.
버스키병? 버스키병? 응, 너죠.
응, 이겨.
응, 많이 페카.
응, 이페카.
오, 내가 이겼죠?
미니페카. 응, 기사. 응, 갈 거야. 9레벨 쩔죠.
응, 자트.
응, 자이언트.
자트 한 방.
응, 아처. 응, 폭탄병.
응, 발키리.
아, 카드가 없어.
응, 발키리.
카드가.
나이스!
응, 밝히라고 하지 마. 좀 짜증나니까.
알았어.
많이 왔네.
저는 클래시를 얼마 전에 해가지고.
너 빨리 죽어.
응, 안 죽어. 야, 출동!
이사시구리.
이사시구리!
이사시구리. 공격. 좀 공격 좀 소환하지 마시라.
왜요? 제 마음이에요.
아, 나갈래.
나가면 제가 이깁니다.
뽕.
아, 미니피. 응, 자트. 아, 님 로켓 소환했네.
뽕.
열쇠. 이 똥개가.
똥개.
아, 똥개.
넌 이제 죽었어. 넌 이제 죽었어. 기다려라.
뭐, 기사를 소환해? 이 발냄새 소환해.
용선.
베드 소환해.
아차, 소환이야. 아, 저가 이겼죠. 단 1분 13분? 그 정도에 이겼죠.
아, 진짜. 너무나 안 봐주고 있네, 진짜.
저요? 안 봐주는 사람이에요.
아, 너무 잔인해. 아, 이거 한 걸 좀 보자.
<laughs>
자트 소환했어요. 자,
여기서는 다 아, 진짜 겁나 세네, 세네.
겁나 세게 보네.
어?
안 받았네. 야, 누나!
야,
다이아키는 좋아.
안 좋아.
따라와봐.
야, 이거 쓰레기야, 이거. 잘 안 나와, 저거.
우린 어차피 점수 안 나와.
응.
아레나 4부터 계속 나와.
응.
이거 60 모아서 할 수 있어. 이거 4,500개 모아서 또 할 수 있고.
나도 알아.
근데 왜 그거 안 해?
나 실심해.
아, 이거 너무나 비싸.
뭐가?
비싸.
그게 비싸라고?
비싸. 비싸. 비싸.
그게 비싸라고?
2,000개가 비싸다고.
나?
2,000개.
나 2렙인데.
1렙이잖아, 마녀.
2렙이야!
야.
왜?
아까 전 방송했던 그 음식을 발냄새로 옮기다니.
널 로켓 없냐? 바바리안 없냐? 야, 이거 없냐? 이건 없냐? 이건 없냐? 이건 없냐?
아야! 님, 저 나갑니다, 그러다가.
저도 한 판 하겠습니다.
네? 640? 640님이네.
아,
너무 짠이네.
쓰레기, 아, 겁나 쓰레기네.
공룡.
아, 겁나 쓰레기네. 아,
그 사람?
아니, 내 거.
겁나 쓰레기야. 이거? 다 쓰레기로 나왔어, 갑자기.
아니, 저거 쓰레기도 났어.
아, 여기가 필요하니?
에이, 여기로 해야 되겠다.
아르클로버.
그래서 너가 싸봐.
아, 발키.
발키리 대 발키리.
근데 발키리 좋은 점 있다.
발냄새나네. 어, 그치.
발키리 좋은 점 있어.
피가 조금 나.
조금만 하면은 박테리를 없앨 수 있어.
아, 발키리야.
아, 발냄새 없애라. 난 지금 발냄새를 없애고 있네.
퐁! 아.
근데 사망이다. 응, 아니, 사망. 응, 나 사망.
잘됐다.
아니, 페카 사망.
잘됐다.
곧 나는 이길 것이다.
아, 그래서 넌 이제 곧 죽어.
나 안 하고 있는데 내가 왜 돼?
넌 이제 곧 죽으니까.
실제로?
게임에서.
가트는 죽여야 돼!
이사. 나와. 100개만 다 켰지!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
내가 잘못했다고요. 내가 잘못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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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만만하게 보냐, 야. 나와. 해골 비행선. 야, 깡통 가라. 어. 어, 신병, 가라.
아, 진짜 이거.
한명 땄다, 나이스.
사기 아니야?
이사, 가라.
사기 아니야, 이놈?
사기 아닌데. 아.
너 말고.
아, 내 사기에서 죽었다.
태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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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주야. 야, 이거 쏘면 아, 너 때문에.
아니야, 저거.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너 때문이야.
그러니까 나도 한 개 따는데 똑같다. 세 개, 한 개.
나 크라운 못 얻었어.
야, 이것 봐봐라. 이거 한 개 받았다. 이거 시간 끝나면은 준다. 시간 끝나면은 준다.
나 좀 탈퇴했다.
야, 진짜 김민재랑 싸웠네.
어, 내가 그거 올렸지.
어떻게 올려?
응? 나 따라와봐. 여기 있잖아. 여기에서 너가 하고 싶은 애를 여기 공유 누르면, 여기 메시지에 뜨거든. 너 올린 걸. 해봐.
누구라고?
이건 36초 뒤에 공유 눌러. 시청을 왜 눌러? 공유 눌러야지. 공유 있잖아. 가면은 공유.
공석임. <laughs> 경유.
봐봐. 어?
<laughs> 한번 보시죠.
47분 있으면 카드 교체이다.
아?
두 개라도, 두 개라도 없으면 좋.
해골 비행선 너무 잘 돼. 약해. 해골 비행선 얼마나 약한데?
아니야, 크상에서 나오면 돼. 크상.
크라운 상자.
어, 내가 진짜 바보구나.
해골 비행선. 이거 죽으면 폭탄 떨어져서 200 데미지 들어가죠. 너 이제 망했어.
응, 안 망했어, 지금.
응, 망했어. 200 데미지 들어가. 해골. 왜 해골 안 소환해? 해골이 더 좋아. 야, 해골 소환해야지, 야. 해골 소환해. 해골! 오, 빠바바바바, 피치치 깔지?
발.
나는 포켓몬이야.
네, 나는 포켓몬이어서 모르나. 우리가 모르로 숨어서 모르나? 한번 신청해봐야지.
나선! 진짜 똥개네. 아, 시끄러워! 우리 엄마가 자고 있을걸? 우리 엄마 자고 있을걸? 우리 엄마 자고 있을 수도 있고 안 자고 있을 수도 있어.
이겼다. 우리 처음은 왜 눌렀지? 나도 공유해야지. 공유.
아싸. 내 팀을 죽여버렸다. 나 한 번만 더 때리면 승리도다.
한 개 깨졌도다. 데미지 받았도다.
33개.
한 개 깨졌어.
든든든.
제가 금손이지 않습니까?
역시.
난 금손이니까. <laughs>
죽을래 봐줄래.
방금 아, 빨리 세다.
하지 마라. 님이 저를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